아, 대체 무슨 짓을 하려 하는 거지?
진짜 신 있는 건가?
분명 좀비사태를 만든 사람은 좀비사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?
그럴 수도 있겠군.
그쵸?
이명! 좀! 저 말씀이십니까? 알겠습니다! 충성! 영! 저! 백!
그래, 그래, 짜식아.
영! 저! 백!
그래, 그래. 귀엽네. 잘 활동해.
알겠습니다! 충성!
그래.
딱 실험하기 좋은 부대군. 사회와 단절돼 있는 곳은 참 좋단 말이야. 하하하. 집도 별로 주변에 없고 딱 좋군. 그럼 내가 만들려는 좀비 바이러스를 만들어 볼까?
내가 좀비가 되다 보니 참 좋다. <laughs> 내가 좀비가 되고 나서 한 명을 물고, 그리고 물약 먹고, 다시 사람 되고, 딱 좋군! 그래, 문 닫아봐. 근데, 잘 만났다! <laughs>